재난이 있을 때마다 사람들에게 좀 도움을 많이 주고 또 희망을 주는, 단순히 뭐 도움만 주는 게 아니라 그분들에게 또 희망까지 함께 주는 그런 이제 단체에 제가 이제 희망 대사로서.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1조 5천억 원의 성금을 모금하여 소감을 한마디 약간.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승윤입니다. 항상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도움과 희망을 주는 희망브리지의 희망대사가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